네, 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대한노인회 서울시연합회 신년 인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저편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내 귀빈 여러분, 수도 서울 어르신 지도자 여러분, 대한노인회 서울시연합회장 고광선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어르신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세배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어르신 한 분 한 분 삶이 바로 이 도시가 축적해온 역사이고 서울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가장 든든한 밑바탕이었습니다. 어르신을 진심으로 공경하는 사회를 만드는 것, 이것이야말로 도시 운영의 가장 기본으로 생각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새해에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우셨죠? 오늘 대한이라고 너무 춥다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서울시청 오실 때 너무 추워서 많이 못 오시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을 하고 왔는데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 꽉 채우신 어르신들 모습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우리 서울시연합회에서도 약자와의 동행 사업에 선도적 역할을 하여 어르신들이 실질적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서울시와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비전입니다. 병오년 붉은 말의 해에 뜨거운 불의 기운을 어르신들에게 심어드릴 수 있는 희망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예, 제 구호에 맞춰서 떡을 절단하시겠습니다. 예. 예, 함께 손잡고, 예, 절단을 진행하겠습니다. 경계자세에서 한번 찍으시고 그 다음에 박수 치면서 한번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서울시 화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와 서울시연합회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